매일 딱 삼 분, 팔만 흔들어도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? 고대 격언처럼 위대한 진리는 단순하다고 했죠? 건강으로 가는 길도 복잡할 필요 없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팔 흔들기 운동은 보기엔 간단하지만 놀라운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. 네잎클로버도 두 번만 톡톡 해주세요. 건강과 행복이 함께합니다. 이 운동은 약한 힘줄을 강하게 만들고 손목, 손바닥, 발 뒤꿈치, 무릎을 당기면서 몸의 열두 개 경락을 자극해요. 경락이 열리면 몸이 유연해지고 흐름이 있는 곳에는 고통이 없다는 원리처럼 통증도 줄어들죠. 이 운동은 가슴과 폐를 시원하게 열어주고 어깨, 목, 허리, 척추까지 전신을 운동시켜줍니다. 방법은 간단해요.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서서 왼팔, 오른팔을 번갈아 가면서 앞뒤로 힘껏 흔들며 위로 올려주세요. 이때 다리 뒤꿈치를 팔 올릴 때마다 들면서 리듬을 타고 같이 해주세요. 매일 꾸준히 백 번을 목표로 혹시 어지럽거나 통증이 있다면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늘려가세요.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건강 비법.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서 활기찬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.